어려운 양육 상황을 호소하는 부모에게는 양육비 지원과 돌봄 지원 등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 그런데 이런 지원과 해결책이 아닌 낙태할 기회를 줬는데 왜 낳았냐는 비판이 쏟아지게 된다면 어떨까요? 프로라이프 함수연 회장을 만나 낙태죄와 관련된 이야기들 들어봤습니다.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미국에서 유학 시절 어렵게 임신이 됐으나 장애아일 수 있다는 판정을 받았던 함수연 회장. 이십육 주까지 낙태가 허용된 주라서 낳을지 말지에 대한 선택의 자유가 주어졌으나 양육 가능한 여러 지원책에 대한 정보들이 함께 곧바로 제공됐고 함 회장은 출산을 결정했습니다. 지금은 매우 건강한 아이의 행복한 엄마입니다.
제가 장애아를 낳아도 아, 이 미국이라면 이 아이를 키울 수 있겠구나. 그래서 저는 낳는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.
이렇듯 우리는 환경만 조성된다면 아이를 낳는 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 함 회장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생각입니다. 그런데 이런 보완적인 정책 없이 낙태를 허용하는 것은 생명을 선택한 사람에게 왜 생명을 선택했냐고 비난하는 사회를 만들게 될 것이라고 강한 우려를 표명합니다.
우리는 어, 출산을 더, 생, 더 결, 많이 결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근데 이러한 제도는 하나도 마련해 놓지 않고 낙태는 너무 우리를 힘들게 하니 낙태를 허용해 주세요. 이렇게 가게 되면요. 우리를 괴롭게 하는 요인들은 하나도 변하는 게 없어요. 어, 너 네가 경제적인 그런 여건이 안 돼서 아이를 낳을 수 없다면 내가 낙태할 기회를 주었잖니. 근데 왜 낳았어?
함 회장은 특히 개정안에 명시된 보호자 동의 없는 미성년자 낙태 허용에 대해 논리적 모순이라며 심각한 문제를 제기합니다.
부모의 동의를 받지 않고 아이들이 그냥 친구랑 같이 가거나 뭐 남자친구랑 같이 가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낙태 수술을 하게 되면 거기서 생길 수 있는 그 의료적인 부작용과 또는 사고, 의료 사고를 누가 책임질 거냐는 거죠. 근데 어, 다른 분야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이제 보호자에 대한 의무를 다 명기를 해놓고, 그런데 꼭 낙태 수술에 대해서만 왜 보호자는 의무를 제한, 그러니까 없는 걸로, 의무가 없고 권리도 없는 걸로
마치 많은 여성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위해 낙태죄 폐지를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시선에 대해서도 분별하여 올바로 바라봐 줄 것 또한 주문합니다.
폐지하거나 뭐 여성의 자기결정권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 너무 강력하게 <laughs> 보이는데, 우리의 의견은 그런 의견이 없지 않거든요. 저희가 이제 뭐 일 인 시위를 하거나 뭐 이런 데 집회를 나가면 막 다들 오셔서 잘하는 일이다, 나 정말 낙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는 분도 많으세요.
함 회장은 교회와 성도들이 이 문제에 대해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한다고 요청합니다.
그 생명권이 창조주에게 있다라는 걸 믿는 게 신앙의 기본인데, 낙태가 어, 뭐 필요 불가결한 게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전에 그 생명권이 창조주에 있다라는 부분이 그 분명하게 자기가 인지를 한다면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걸려하셔야 돼요. 부담, 그러니까 좀 고통스러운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너무 그냥 넘어가시는 부분, 아, 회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특히 생명을 낳기로 결정한 이들에게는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지지와 격려, 실질적인 도움이 이뤄질 수 있어야 한다고 요청합니다.
주변에 이제 누구 애가 뭐 임신을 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렇게 하는 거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고 아유, 우리는, 우리 애는 안 그래, 위안 삼는 거 이런 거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그런 태도 때문에 낙태를 하게 만들거든요. 생명을 선택하기로 한 그, 아, 그 사람들의 결정을 우리가 정말 교회 안에서 지지하고 같이 양육해주는 그런 분위기로 가야 되고요. 저는 그러한 집단으로는 교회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.